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가 사십사 포인트 하락했네요. 코스닥은 네, 자그마치 삼십구 포인트, 사 퍼센트가 넘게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어제 다우지수는 어제도 올랐죠. 이십육 포인트, 나스닥은 팔십오 포인트. 아, 미국 삼 대 지수가 어제도, 어, 결국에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도 오늘 상승을 이어가면서, 어, 장중에는 아, 거의 뭐 구백오십육 포인트까지 네, 올라갔었죠. 올라갔다 결국에는 후유증이 네, 생기면서, 어, 팔백팔십육 포인트를 찍었다. 간신히 네, 구백 포인트는 유지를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도 네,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오늘 이십일 선까지 터치를 했었죠. 오일선은 이탈을 했고, 네, 어, 결국에는 이천오백구십이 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아, 고점을 네, 도-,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후유증이 발생하면서, 어, 오늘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하이닉스가 적자로 돌아섰고 삼성전자도 뭐 흑자폭이 상당히 감소됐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하이닉스가 악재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네, 상승을 보였어요. 네, 그러다 결국에는, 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 에코프로하고 네, 에코프로 비엠 결국에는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다가 오늘 뭐 아주 큰 폭으로 하락을 보였는데 그래도 오일선은 지키고 네, 오늘 마감했네요. 어, 최고가가 백오십삼만 구천 원 찍고 네, 백이십이만 팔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에코프로는 뭐 몇 년 전만 해도 만 원도 안 됐던 주식인데 오늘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네, 아, 올려도 올려도 너무 올렸네요. 네, 제가 볼 때는 적정 주가가 오만 원짜리, 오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차 전지 테마를 타면서 네, 올려도 네, 너무 올렸다. 해도 너무 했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이 종목 말고도 뭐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금양도, 어, 수익도 못 내는 회사가, 아, 그런 테마로 인해 가지고 오늘 뭐 시가총액이 자그마치 십조가 훨씬, 훨씬 넘었어요. 십조가 훨씬 넘어가지고, 어, 일봉으로 보면은 거의 뭐, 어, 십구만 사천 원 찍었네요. 십구만 사천 원. 네, 금양 같은 경우도, 어, 거의, 네, 이천 원짜리, 네, 이삼천 원짜리 주식이 거의 뭐 이십만 원 가까이 올라갔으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네, 이 종목은, 아, 적정 주가가 이 종목도, 네, 얼마 안 됩니다. 네, 만 원도 안 되는 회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려도, 네, 너무 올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이런 거는 또 조사를 또 안 해요. 또, 네, 이런 것도 뭔가 주식은 세력이 어차피 올리는 거기 때문에 개인이 뭐 올리지는 못하죠. 계속 뉴스에 계속 나오잖아요. 금양하고 에코프로는 계속 나오면서 어, 매수세를 끌어 모아가지고 결국에는 어, 너무 많이 올려서 후, 후유증이 오늘 발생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럼 몇 종목이 빠진다 해가지고 뭐 지수가 하루아침에 네, 사십 포인트 가까이 네, 빠져버렸습니다. 아, 뭐 코스, 코스닥 종목이 어, 천오백 개 정도 되는데 천오백 개 종목 중에서 불과 몇 종목이 네, 아주 어, 흔들어대는데 실제 올라가야 될 종목은 올라가지 않아요. 네, 좋은 종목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만 원은 돼야 되는 종목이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가 수두룩해요. 네, 그런 종목은 빠지고 그렇지 않은 종목은 더 올라가고, 네, 아주 주식시장이 엉망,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진창. 근데 앞으로 좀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헤지를, 헤지로 단타를 해가지고 삼백사십만 원, 뭐 수익 많이 본 건 아닌데 단타로 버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버는 거죠. 삼백사십만 원 벌고, 어, 홀딩은 네, 수익 난 채로 홀딩을 했습니다. 그것까지 팔았으면 수익이 꽤 됐는데 그거는 한 일억 정도로 먹으면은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거야 뭐 운이 따라야 되는 거지만은 일 차적으로 어, 코스피 지수가 음봉을 보였으니까 만약에 미국 주식만 같이 빠져준다면은 요 전저점까지만 온다면은 네, 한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수익이 날 것 같네요. 네, 내일부터 뭐 단타는 오늘 마냥 수익을 매도를 하고, 그리고 장기로 보는 거는 홀딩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헤지라는 거는 어, 한 번만 더 먹으면은 어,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수익만 냈다. 전에 뭐 수익 많이 냈으니까 지금 갖고 있는 거 다 까먹어도 뭐 수익입니다. 그냥 맘 편히 홀딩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계좌가 어, 중간 계좌, 여러분들이 많이 운영하는 계좌 삼천만 원, 사천만 원짜리, 사천만 원짜리 계좌가 어, 지수가 폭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칠백만 원이 올라갔어요. 칠백만 원이. 칠백만 원이 올라갔고 주식은 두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바이오, 케이바이오 한 천만 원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파인테크닉스 한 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천 전에 이천 원, 이천백 원대에 샀는데 오늘 쭉 밀렸죠. 어, 파인테크닉스는 더 밀려가지고, 어, 손실이 좀 났고, 그리고 케이바이오는 오늘 올라갔어요. 네, 올라가가지고 그냥 십구 원 상승 마감했죠. 그리고 오늘은 손실이 안 난 거죠. 손실이 좀 만회됐죠. 네. 그리고, 어, 한 종목 파인테크닉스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어, 오늘 내려갔고, 헤지에서 오늘 그래도, 어, 큰 수익이 나가지고 계좌는 한 칠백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천만 원 매수를 했고, 현금 보유는 정확하게 이천만 원, 사천만 원짜리 계좌는 그렇게 됐고, 어, 큰 계좌는 네, 물론 다른 계좌도, 작은 계좌도 마찬가지고 큰 계좌도 마찬가지고 계좌, 계좌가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네, 지수가 계속 하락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팔지 않아도 헤지를 걸어놓으면은 자기 본인 계좌에 맞게 걸어야 돼요. 근데 뭐 조금 걸어도 안 되고 운영 계좌에 맞게 걸면은 지수가 빠질수록 계좌는 늘어납니다. 네, 어제 풋, 네, 매수를 하락했죠. 어제 매수를 하락했는데, 어, 미래 구구공 어제 팔십 원에 매수하라겠죠. 네, 어제 전저점에 매수를 했고, 저는 좀 높이 매수를 했어요. 백십오 원에, 아, 백오 원에 참 매수를 했다. 백오 원에 매수를 했고, 좀 리딩방은 좀 싸게, 어, 매수를 하라겠네요. 어제 백칠십오 원을 찍었는데, 오늘은 어제 매수한 가격에 백 퍼센트 네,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런 종목은 조금 더 빠진다면은, 네, 저번에 한 육백 원부터 내려온 거기 때문에, 어, 지수가 저점까지 간다면 육백 원까지 네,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어, 거의 뭐 열 배가 가는 거죠, 또. 어, 미국 주식 같이 빠져줘야 되는데, 미국 주식 안 빠지면은, 네, 한국 주식도 이제 반등이 오늘 많이 빠졌기 때문에 내일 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단타로 수익 난 거는 매도를 해서 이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뭐 좋은 종목이나 나쁜 종목이나 거의 다, 네, 아주 뭐 빠졌고, 어, 호재가 좀 뜬 거, 네, 케이바이오 마냥 호재가 뜬 거는 좀 올라갔습니다. 뭐 종목이 빠질수록 메리트는 좋은 거예요. 메리트는 좋다고 보면 됩니다. 어, 파인테크닉스도 오늘 장중에는 천팔백 원, 천팔백오십 원까지 빠졌다가 천구백오십 원, 백 원 오르고 마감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좀 많이 빠졌을 때 여러분들 좀씩 좀씩 담으면 됩니다. 네, 한 번에 다, 다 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하고, 어, 급등이 또 이게 나오면은 또 매도를 하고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딩 받는 분들은 헤지를 잡으러 가면은, 네, 좀 높이 잡았다. 예를 들어 팔십 원에 잡으라 했는데 팔십 원에 잡았다. 그런데 정부 주식이, 저, 주, 지수가 반등이 나와가지고 뭐 오십 원, 육십 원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추가 매수, 분할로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하면 좋아요. 오늘 같은 경우도, 어, 좀 빠질 때 어제 잡은 거를 여기서 매도를 하라겠죠. 구구공은 매도 하라 해가지고 이익 실현을 했고, 다 매도했으면 이제 헤지가 없으니까 다른 종목을 여기서 매수하라겠는데 여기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 오늘 단타로 들어간 거는 여기서 만주, 여기서 만주, 여기서 만주, 여기서 만주 해가지고 여기서 전부 팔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삼백 얼마 수익이 난 건데, 그런 식으로 그냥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분할로. 어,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한 번에 다 하면은 이게 빠져도 수익이 별로 없죠. 네, 그래서 여기서 뭐 더 빠질지 반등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양봉이 크게 나왔을 때 일단 만주를 잡고, 이 정도 반등 나오면 만주 잡고, 꺾어질 때 만주 잡고, 이만큼 빠졌을 때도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만 주를 채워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서 전부 매도를 했네요. 단타용이기 때문에. 장기용으로 들고 있는 건 계속 홀딩이고, 한 두 번 정도, 최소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앞으로는 지수가 급등락이 심할 것 같아요. 네, 특히 코스닥 거래소보다 코스닥이 급등락이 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헤지도 일부는 단타로, 네, 단타로 해야 돼요. 네, 케이바이오, 뭐, 케이바이오는 원칙대로 했으면 오늘 수익 매도를 전부 했어야 됩니다. 오늘 수익이 나가지고, 어, 오늘 후원하신 분들 계신데, 어, 저번에 상장될 때 삼백팔십 원에 매수를 했다고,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삼백오십 원 오면 매수를 하겠죠. 결국에는 삼백이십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삼백오십 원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고 오늘 매도한 사람은 수익이 났고, 뭐 삼백팔십 원에 일 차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오십 원 빠졌을 때 매수를 하겠으니까 삼백삼십 원에 매수했으면은 평균 단가가 한 삼백육십 원 정도, 오십 원 정도 됐겠죠. 네, 그러면은 오늘 삼백팔십 원, 구십 원에 매도했으면 또 수익이 난 거죠. 이런 식으로 했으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 확보가 되신 분은 어, 또 삼백삼십 원 정도 이렇게 빠지면 또 분할 매수하면 돼요. 또 매수하고 또 오십 원 빠지면 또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나눠서 매수하면 또 수익이 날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어, 특히 멤버십 회원분들은 헤지를 못 하잖아요. 헤지를 못 하기 때문에 현금 보유는 제가 오십 퍼센트 하라겠죠. 항상 방송에서 지금 현금 보유를 해야 돼요. 현금 보유는 뭐 항상 해야 되는데 지금은 지수가 고점에 있고 미국 다우지수도 어, 최고점에서 억지로 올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현금 보유는 해야 됩니다. 전체적인 종목이 다 올라가면서 지수가 올라가야 상승장이에요. 진정한 상승장이죠. 그런데 아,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종목은 다 빠졌는데, 어, 불과 몇 종목이, 네, 지수를 견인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불안하죠. 네, 그리고 올라가도, 어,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오늘 케이바이오하고 해치 수익 내서, 어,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주식투자는 대응을 잘해야 된다겠죠. 어떻게 대응하느냐. 욕심 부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한 번에 왕창 매수하지 말고 최대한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게 좋고, 그리고, 어, 헤지를 해야 완벽한 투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헤지를 안 하면은, 어, 지수가 급락이 오면은 모든 종목이 빠져요. 거의 내가 보유한 종목도 빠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한 종목으로 어, 욕심 안 부리고 충분히 빠졌을 때 계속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어, 헤지를 활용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헤지 안 하면은 종목 여러 개 벌려놓지 말고 어, 한 종목, 한두 종목으로 충분히 빠졌을 때 어, 분할 매수하고 밑에서 잡은 거는 수익 나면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 계좌는 네, 절대 줄질 않습니다. 뭐 파인테크니스 같은 경우도 뭐 빠지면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천팔백 원대 잡고 막 이백 원 빠질 때마다 잡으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어, 이천 원 깨지면 잡으라고 했죠. 어, 이런 식으로 이백 원 깨, 천팔백 원대 잡았다 그러면 또 천육백 원대 잡고, 그러면 밑에 잡은 거나 이백 원 올라왔으면 그건 팔고, 전체적으로 수익이든 이익이든 밑에 잡은 건 수익 났으면 팔고, 또 빠지면 또 잡고 또 팔고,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해주면 계좌는, 계좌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좀, 어, 뭐 머리를 굴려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욕심 부려가지고 왕창 잡으면 그냥 대책이 없어요. 대응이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진짜 고수는 종목을 절대 벌려놓지 않아요. 저도 지금 계좌당 두 종목 정도밖에 없고, 그리고 하나도 없는 종목 아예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다 보면 종목수가 많아지거든요. 그러면은 가끔 청소를 하라겠죠. 청소. 청소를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근데 대응이 어려우신 분은, 어, 리딩방 들어오셔가지고 헤지로 대응하시고, 어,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은 현금 보유, 현금 보유 충분히 하시고, 그리고 종목 벌리지 말고, 어, 제가 좋다고 하는 종목 있죠. 네, 그런 종목으로, 어, 비중 조절 잘 해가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네, 목요일 장 마감에 뵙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